안녕하세요, 6학년 친구들. 오늘은 실과 5단원 가정생활과 식품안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소단원 1단원 생활소품 만들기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학습 문제는 옷의 기능과 상황에 알맞은 옷차림에 대해 알아봅시다 입니다. 먼저 활동 1, 옷의 기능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옷은 우리 몸을 감싸거나 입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입는 후드티, 자켓, 바지, 원피스, 양말, 모자 모두 옷이라고 할 수 있네요. 옷은 크게 보호의 기능과 표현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옷은 일이나 운동의 능률을 높입니다. 운동복은 신체 활동을 자유롭게 해주고 몸을 다치지 않게 보호해줍니다. 수영선수, 축구선수, 자전거 선수, 스케이트 선수들이 각자의 운동에 알맞는 운동복을 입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옷은 외부 위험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방화복이나 방사능 보호복은 불이나 방사능 오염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주고, 야광복은 밤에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또한 옷은 땀과 피지 등의 분비물을 흡수하여 피부를 청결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옷은 햇빛, 먼지, 외부 환경의 오염물질로부터 몸을 보호해주고 추위와 더위를 막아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도 해줍니다. 옷은 표현적 기능도 가지고 있는데요. 직업이나 역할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옷차림을 통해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군복, 경찰복, 교복 등과 같은 제복을 통해 직업이나 사회적인 역할, 신분을 알 수 있고, 같은 옷을 입은 사람들끼리는 소속감과 친밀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상황에 어울리는 옷차림으로 예의를 표현합니다. 결혼식과 같이 축하하는 자리에서 어울리는 옷차림, 장례식장에 조의를 표하기 위해 가는 옷차림, 명절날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났을 때의 옷차림이 각각 다르듯이 때와 장소, 상황에 알맞은 옷차림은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나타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개성을 표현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옷차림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기도 하고, 이를 통해 사람의 성격이나 습관 등을 알 수도 있습니다.
활동 2, TPO에 알맞은 옷차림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TPO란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아마 모두 생소할 텐데요. T는 time, 시간을 의미합니다. P는 place, 장소를 의미하고요. O는 occasion, 상황을 의미합니다. 결국 때와 장소, 상황에 알맞은 옷차림을 우리는 TPO에 알맞은 옷차림이라고 합니다. TPO에 알맞은 옷차림을 몇 가지 상황으로 알아볼까요? 우리가 학교에 갈 때는 어떤 옷차림이 적합할까요? 단정하고 활동하기 편한 옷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과학 실험을 하고 요리 실습을 할 때에는 어떤 옷차림이 적합할까요? 과학 실험을 할 때에는 실험복을 입고 요리 실습을 할 때는 앞치마를 두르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디자인이 단순한 옷을 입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어떤 옷차림이 적합할까요? 체온을 쾌적하게 유지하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편한 옷을 입는 게 좋겠네요. 잠잘 때에는 어떤 옷차림이 적합할까요? 땀이 잘 흡수되고 너무 답답하지 않도록 품이 적당한 잠옷을 입습니다. 행사에 알맞은 옷차림을 갖추는 것도 좋겠지요? 축하해줘야 할 곳에서는 밝은 옷을 입고 슬픔이나 위로를 전할 곳에서는 어두운 색이나 무채색의 옷을 입습니다. 명절날에는 한복을 입고 우리 전통의 예의범절을 익힐 수 있습니다. 계절이 변할 때에는 계절의 변화에 알맞게 옷을 입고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처럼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계절은 외투를 꼭 따뜻하게 챙겨 입어야겠네요. 우리가 배운 옷의 기능과 TPO에 알맞은 옷차림을 토대로 활동 3에서는 펭수의 패션쇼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BS 자이언트 팽TV의 모델이 된 펭수 에피소드를 시청해보도록 합시다.
펭수 지금 뭐 입고 있어요?
저 지금 잡지 보고 있습니다.
잡지 왜 보고 있어요?
저 화보 촬영해요. 오셨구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팽아.
팽아.
We the best music. Another one.
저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이쁘게 잘 만들어주셔야 됩니다.
네, 요거 하고 자기 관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백바.
맹빠.
응. 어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요가? 요가. 요가를 해야겠는데, 이거?
무릎을 먼저 꿇고, 네.
무릎 꿇라고요? 무릎 꿇고?
엎드려서 하늘을 봐야 돼요.
엎드려. 야, 펭귄은 안 돼요, 이거.
시간 카운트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왔다 갔다 해야죠.
넷, 아홉, 열.
빨리, 빨리. 아우. 다 했죠, 이제?
두 개 더 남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빨리, 빨리. 빨리 해주세요. 아우, 그만해야겠다. 아우. 원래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나 자신일 때 제일 좋은 거다. 저는 자이언트입니다. 자이언트 모델로 갈 거예요. 아, 맛있다. Yes, yes. 화보 촬영, 화보 촬영. 어딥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와우.
앞서 동영상에서도 봤듯 화보 촬영을 하게 된 펭수에게 TPO에 알맞은 옷차림을 다양하게 입혀봅시다. 먼저 담임 선생님이 나눠주신 펭수 그림을 가지고 옵니다. 펭수 그림 위에 A4 용지를 한 장 올리고 위에 살짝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희미하게 보이는 펭수 위에 옷 밑그림을 그립니다. 검은 사인펜으로 밑그림 테두리를 진하게 덧그리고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합니다. 내가 만든 옷과 아이템 그림을 예쁘게 잘라줍니다. 처음 받았던 펭수 도안 위에 옷과 아이템을 붙여줍니다. 알맞은 TPO를 넣어서 제목을 붙여줍니다. 앞에 보이는 펭수의 제목은 추운 겨울날 집 앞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사먹는 펭수입니다. 다른 예시 작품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앞에 보이는 그림은 남극에서의 추위를 그리워하는 대한민국에 사는 펭수입니다.
친구들과 파자마 파티를 하기로 한 펭수, 친구들과 수영하러 가는 펭수, 친구들과 눈싸움하러 가는 펭수, 학교에서 가을 소풍 가는 펭수, 겨울날 따뜻하게 입은 펭수, 친구들과 여름 부산 여행 가는 펭수, 동남아시아로 바캉스 가는 펭수, 스파이더맨이 되어 세상을 구하러 가는 팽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친구 슈퍼맨 펭수, 봄 나들이 가려고 한껏 꾸민 펭수, 겨울날 유독 추위를 많이 타는 펭수 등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여러 가지 예시 작품을 보여주었지만 우리 6학년 친구들은 더 재밌고 더 발랄한 펭수의 옷차림을 그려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영상을 다 본 후에는 나만의 TPO에 알맞은 펭수의 옷차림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옷의 보호적 기능과 표현적 기능에 대해 알아보고 때, 장소, 상황에 알맞은 옷차림에 대해 배웠습니다. TPO에 알맞은 펭수의 옷차림을 그려보고 제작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바느질에 대한 방법을 배우고 간단한 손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과 5단원 첫 번째 시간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준 친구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